안녕하세요. 약사 메디슨맨입니다. 초콜릿 좋아하는 분 많으시죠? 보통은 그냥 과자처럼 가벼운 간식으로 드시는 이 초콜릿도 잘만 먹으면 붓기와 부종을 풀어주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슈퍼푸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기왕 간식으로 드시는 거 조금 더 신경 써서 초콜릿을 고르시면 그 어떤 영양제보다도 건강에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밀크 초콜릿에 화이트 초콜릿, 크런키나 초콜릿 케이크도 있죠. 초콜릿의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딱 봐도 몸에 썩 좋아 보이는 초콜릿들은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떤 초콜릿을 먹어야 붓기도 빠지고 혈액순환도 개선되며 중대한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초콜릿의 건강 포인트는 바로 초콜릿에서 우유, 설탕, 다른 첨가물을 제외한 순수한 코코아 부분에 있습니다. 주로 코코아 매스와 코코아 버터라는 형태로 초콜릿 안에 들어있죠. 흔히 말하는 카카오 칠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처럼 써있는 이 표시가 코코아가 초콜릿 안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말하는 거예요. 코코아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종류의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그 폴리페놀 중에서도 에피카테킨과 프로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이 코코아의 주 효과를 나타내는 성분인데요. 이 두 성분 모두 체내의 산화질소의 활성을 높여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리가 자주 붓고 통증이 오는 분들은 피크노제놀과 포도씨 추출물 같은 성분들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림프 부종과 같은 증상에 쓰는 혈액순환제들입니다. 이 피크노제놀과 포도씨 추출물의 혈액순환 효과도 코코아와 마찬가지로 프로시아니딘이라는 성분으로부터 오는 효과거든요. 만약에 칠십오 퍼센트짜리 다크 초콜릿을 하루에 사십 그램을 먹는다면 피크노제놀과 포도씨 추출물 약 백 밀리그램에 해당하는 프로시아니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에피카테킨의 효과도 있기 때문에 하루에 사십 그램의 초콜릿만으로도 저 피크노제놀과 포도씨 추출물 못지않은 혈액순환 효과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혈관 확장과 보호 효과가 있는 만큼 자연스럽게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의 예방 효과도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효과들은 물론 여러 임상 연구로부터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초콜릿을 고르는 일이 사실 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초콜릿에서는 코코아 외에도 설탕, 합성유지 등 각종 첨가물들이 들어있거든요. 이런 첨가물들은 장기적으로 먹는 경우 결국 초콜릿의 유익한 효과를 상회하는 부작용을 야기하게 됩니다. 결국 어떤 초콜릿을 선택하느냐가 초콜릿이 약이 되냐 독이 되냐를 판가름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좋은 초콜릿을 고르는 세 가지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바로 다크 초콜릿입니다. 그 중에서도 칠십 퍼센트가 넘는 제품으로 고르셔야 해요. 시중에 있는 대부분의 인기 있는 초콜릿은 모두 밀크 초콜릿이나 화이트 초콜릿입니다. 이것들은 폴리페놀의 함량도 매우 적을 뿐더러 첨가된 설탕과 불필요한 지방 성분 때문에 오히려 건강에 해롭습니다. 뭐 가끔 기분 전환으로 드실 수는 있겠지만 기왕이면 건강을 챙기는 간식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의 다크 초콜릿을 섭취하세요.
두 번째 원칙은 바로 무설탕입니다. 물론 카카오의 함량이 높을수록 설탕의 함량이 줄어들기는 합니다만 이 설탕들도 장기적으로 먹는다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설탕이 첨가된 초콜릿을 백 그램 이상 매일 먹는 경우 결국에 심혈관계 질환의 발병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무설탕 제품들도 당알코올들로 꽤 훌륭한 맛을 내기 때문에 기왕 먹는 거 조금 더 건강에 좋은 무설탕 제품으로 초콜릿을 고르세요. 이런 무설탕 제품들은 마트나 슈퍼에서는 거의 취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수월할 거예요. 구하기 힘드시다면 최대한 설탕 함량이 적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다크 초콜릿을 찾아서 섭취하세요. 세 번째 원칙은 바로 불필요한 성분을 제외하는 것입니다. 성분표에 cocoa preparation이라는 문구가 있다면 진열대에 다시 내려두세요. 코코아의 전지분유를 섞은 성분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포화지방의 섭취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초콜릿에 들어가는 코코아 관련 성분은 코코아 매스, 코코아 버터, 코코아 분말이라고 표기된 것만 들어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백설탕, 물엿과 같은 첨가제들도 모두 건강에는 불필요한 성분이므로 이런 게 써있으면 아무리 폴리페놀이 많이 들었다 해도 가능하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다 따지다 보면 먹을 초콜릿이 정말 없죠. 그래도 잘 찾아보시면 그 중에 먹을 만한 것이 있긴 있습니다. 말씀드린 조건에 맞는 초콜릿을 찾으셨다면 가끔 업무에 집중이 안 되거나 식사 시간은 아니지만 출출할 때 한 번씩 드셔보세요. 만약 구십구 퍼센트 제품이라면 하루에 삼십 그램 정도를, 칠십오 퍼센트 제품이라면 하루에 사십 그램 정도, 칼로리로서는 이백 킬로칼로리 정도를 섭취하시면 됩니다. 혈액순환이나 부종, 붓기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고요. 어느 정도 배를 채워주면서 설탕이 없기 때문에 식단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초콜릿으로 칼로리를 섭취하신 만큼 식사량은 조금 줄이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